자, 기다리세요.
네.
음.
아주 좋아. 왼팔을 조금 펼 수도 있어.
어머.
어, 다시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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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음,
어, 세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좋습니다.
네.
그래서 지금은 어, 내가 백스윙을 어떤 위치에다 갖다 놓는지가 중요한 거란 말이야.
음, 음.
보면은 팔은 지금 펴져 있진 않지만 어, 머리, 어깨, 힙 이 밸런스 어떠,
훨씬 안정감이
네, 오,
어떤가요?
안정감이 있어.
안정감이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이 안정감을 일단은 만들어야 되고 어, 여기에서 팔을 조금 더 폈으면 좋겠다.
네, 네. 음,
음.
음, 음,
어, 팔을 팽팽하게, 줄을 조금 더 팽팽하게 했으면 좋겠다. 그 다음 팔을 어, 팽팽하게 만들고 이 위치에서 몇 번 쳐보면서 새로운 위치잖아요.
음, 음, 네,
새로운 위치에서 공을 맞추기 시작하게끔 먼저 해봐야죠.
음,
이 과정을 안 거치고 계속 공을 치면서
음,
네.
나는 팔꿈치가 옆으로 갑니다. 언제까지 어, 이거는 안 고쳐져.
음, 음,
어, 계속 그 말씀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이런 이제 과정이 생기면은 희망이 있겠죠.
음, 음.
자.